해야 돼서 금요일에 뵙고 그다음에 안수를 제가 금요일에 다 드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제가 또 주일이랑 본당에 있으니까 저보다는 저랑 같이 오는 다른 새신부님들 그분들께 좀 더 많이 받으시고 우리 본당 가족들은 제가 주일이랑 해서 시간에 내서 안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뭘 말씀드려야 될까요? 아, 강복 해드리겠습니다. 강복 드리겠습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
아멘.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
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.
아멘.